안녕하세요. 무지개 빛 나는 연주입니다. 무지개 빛 나는 연주. 으라차차 으라차차 가자. 이리 가시오. 이리 가시오. 직진. 어디가? 이리 와. 아이고 아이고 미안 미안. 미안 미안.
오늘은 한 삼십오 분 정도 걷는 운동을 할 예정입니다. 지금 한 이십 분 안 되게 걸었고요. 날씨는 보시다시피 무지하게 좋아요. 날씨가 어떻게 이렇게 좋지? 하늘이 완전 파랗고 좋아요. 열심히 걷는 우리 둘을 칭찬, 칭찬. 강 좀 보여드릴까, 강? 어, 강 저기 있는 저 그림자가 저죠? 두 손을 쓸 수가 없어서 인사를 못하네. 안녕하세요. 이제 가을이 오려나 봐요. 바람이 엄청 선선하고 시원해요. 가을 좋죠. 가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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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림자만 보면 엄청 커 보이네. 엄청 큰 개 같은. 보여줄게 완전히 달라진 나. 보여줄게 완전히 보여줄게 사랑 때문에. 때문에.
어제 그 진로 상담 같이 멘토링 공부했던 선생님을 만났어요. 근데 글쎄 팔 킬로그램나 빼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엄청 대단하시죠? 팔 킬로그램가 그렇게 쉽지 않은 건데 두 달 반? 그 정도 만에? 그 정도 만에 두 달 반에 성공하셨대요. 오 킬로그램 정도 더 빼신다는데 어찌나 부러운지. 부러우면 지는 거다. 나도 하면 되지요. 저도 이번 마흔, 네, 마흔셋 그 정도 되기 전에 해보려고 엄청 노력을 해봐야겠죠? 밴드에 다이어트 기록이 담긴 글들을 쓰고 있거든요. 근데 진짜 잘 먹었더라고요. 그래서 잘 먹어서 많이 먹진 않았어도 잘 먹어서 음, 많이 빠지진 않았더라고요. 한 이 킬로그램? 그 정도 빠졌어요. 근데 유지하고 있으니까 또 그 다음 이 킬로그램? 그런 식으로. 평생 숙제입니다. 근데 진짜 마흔세 살 전에는 성공해봐야죠. 꼭 그렇게 할 겁니다. 또 한다면 하는 나니까 유지를 해야지. 유지. 그렇게 너를 사랑하지 않을 수가 없었어. 어떻게 너를 사랑하지 않을 수가 있겠어. 갑시다. 날씨가 좋으니까 진짜 운동하기 좋은 날씨인데 지금 딱 조깅을 한번 해볼까요? 조깅? 뛰어볼까 우리? 뛰어볼까? 안 뛰어? 왜? 뛰자. 달리자. Run! Run, run! Run, run!
이렇게 새파랄 수가. 와, 진짜 오늘 하늘 맛집이네요. 완전. 같이 운동할 운동메이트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자극이 돼서 살이 빠질 것 같기도 하고. 운동메이트가 없죠. 근데 뭐 운동메이트가 또 있다고 하더라도 약속 잡기가 좀 그렇죠. 아침마다 시간이 안 맞을 수도 있고, 누군가랑 약속을 하면 그 시간에 만약에 뭐 열 시 약속이면 저는 한 십 분 전에는 가려고 하거든요. 일찍 가기도 하고 늦는 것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전 약속 지키는 걸 좀 좋아해서 그렇게 하면 마음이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만약에 설사 상대방이 늦더라도 기다려주는 게 좋아요. 저는 좀 일찍 가서 상황들을 보는 편이어가지고 그렇게 하려고 하죠. 구경하고 있으면 재밌잖아요. 옛날에 친구들이랑 이렇게 만나기로 해서 기다리는데 뭐 일찍 오는 친구, 늦게 오는 친구, 서두르지 않는 친구, 느긋한 친구 많죠. 저는 일찍 오는 친구죠. 일찍 가서 미리 예약해놓은 바람을 눈으로 좀 보여드릴게요. 얼마나 부는지. 우와, 이러다 쓰러지겠다. 시원한 바람. 바람을 보여주는 수밖에. 어떻게 나를 사랑하지 않을 수가 있겠어. 어떻게 나를 좋아하지 않을 수가 있겠어. 왜가리도 있습니다. 잠깐만요. 보여드릴게요. 뚜뚜뚜 뚜뚜뚜 왜가리 왜가리 왜가리. 어이? 너무 커졌다. 뚜뚜. 이렇게 하면 왜 이렇게 커지지? 끝. 오늘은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